오늘의 말씀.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
아멘.
아멘.
샬롬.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우리 아팠던 친구들은 몸은 좀 괜찮아졌나요? 네! 주사 맞고 약 먹었더니 많이 괜찮아졌어요.
병원 갈 때 예수님 지켜주세요 했더니 마음이 편해졌어요. 그래도 주사 맞는 거는 무서웠어요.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도 살면서 어려운 일이 생길 수도 있고 또 무섭고 두려운 마음이 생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난주 물에 빠졌던 베드로처럼 어려운 상황에서도 예수님의 손을 잡으면 이겨낼 수 있어요. 지난주에 우리 예수님은 누구시라고 했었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어요.
그래요. 그 사실을 잊지 마시고 무엇이든지 할 수 있으신 예수님의 손을 꼭 잡으시길 바라요. 오늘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또 어떤 분이라고 고백했는지 이야기를 통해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나를 따라오너라. 네, 예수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자 베드로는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바디매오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자 앞을 보지 못하던 바디매오가 반짝 눈을 떴어요. 바디매오가 볼 수 있게 되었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이 하신 놀라운 일들을 다 보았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축복 기도를 하시고 나눠주시니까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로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배부르게 먹고 남았어요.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하신 놀라운 일을 다 보았어요. 베드로와 12명의 제자들은 이렇게 예수님과 늘 함께 다녔어요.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다른 동네로 가고 계셨어요. 뚜벅뚜벅. 예수님, 여기서부터는 가이사랴 동네입니다. 우리 많이 걸었으니까 이제 조금 쉬었다 가시는 게 어떨까요? 아유, 그래, 그러자꾸나. 예수님과 제자들이 앉아서 쉬고 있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어보셨어요. 얘들아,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제자들이 서로 대답하기 시작했어요.
밀지 마. 내가 할 거야.
내가 할 거야.
내가.
예수님은 아주 특별한 분이시라서 세례 요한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내가.
제가 한번 말해보지.
저요.
예수님은 아주 놀라운 일을 많이 하시니까 엘리야 선지자 같다고 말하더라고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니까 예레미야 선지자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러쿵 저러쿵 제자들이 큰 소리로 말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다정하게 제자들을 쳐다보셨어요. 그러자 제자들도 예수님을 쳐다보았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어보셨어요. 얘들아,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갸우뚱 갸우뚱. 제자들은 쉽게 대답하지 못했어요. 근데 그때 베드로가 대답했어요. 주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빙그레 예수님께서 웃으면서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네가 복이 있구나. 이것을 네게 알게 하신 분은 바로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시다. 예수님께서 크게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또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내가 너의 믿음 위에 교회를 세울 것이다. 천국의 열쇠를 너에게 줄 것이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크게 칭찬하셨어요. 그래서 베드로는 무척 기뻤어요. 베드로가 천국의 열쇠를 받았다고요? 천국의 열쇠는 어떻게 생겼나요?
에? 우리 집에는 열쇠가 필요 없는데 비밀번호만 누르면 들어갈 수 있어요.
맞아요. 어떻게 보면 베드로의 고백이 바로 천국의 문의 열쇠이자 비밀번호 같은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그 고백 위에 성도들의 모임인 교회를 세우셨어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것이 천국의 열쇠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이 그리스도이심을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스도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분이라는 뜻이지.
맞아요. 그리고 이때부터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아들로서 우리를 위해 하실 일들을 자세히 가르쳐 주셨어요. 나는 꼭 예루살렘에 가야만 한단다. 그곳에 가면 큰 고난을 받아 죽게 될 것이다. 그리고 3일째 되는 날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예수님은 앞으로 있을 일들을 제자들에게 알려주셨어요. 아까 우리가 들었던 베드로의 놀라운 고백을 우리도 한번 말해볼까요? 그리스도가 무슨 뜻이라고 했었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분이요.
그럼 지난주의 고백과 이어서 한번 말해볼 친구 있나요?
저요, 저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스이십니다.
그리스도이십니다.
전도사님, 제가 해볼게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래요. 전도사님을 따라서 다 같이 한번 말해볼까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한 가지를 잊지 않으면 우리가 평생 살아가면서 어떤 순간에도 넉넉히 이길 수 있어요. 이 고백을 평생 기억하기로 다짐하면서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자신이 누구인지 물으셨을 때 베드로는 믿음으로 고백했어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도 베드로처럼 고백하는 믿음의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지난 2주 동안의 미션은 식사 준비를 도와서 수저를 놓기였는데요. 많은 친구들이 미션에 성공하고 사진과 비디오를 보내주셨어요. 먼저 우리 예쁜 소인이가 엄마를 도와 수저 놓기를 도와주었고요. 또 좋은 교회에 다니는 하늘이와 바다와 우주 새오누이도 예쁘게 수저를 놓았어요. 또 독일에 살고 있는 예달미도 부모님의 식사 준비를 도와서 예쁘게 수저 놓는 모습을 영상으로 찍어서 보내주셨어요.
와.
<laughs> 이렇게 다른 친구들에게 귀한 본을 보여주셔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그럼 이번 주 미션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번 주 미션은 바로 싫어하는 음식도 한 가지 이상 먹어보기예요. 우리 친구들이 감기에 걸리지 않고 씩씩하고 튼튼하게 자라려면 몸에 좋은 음식을 골고루 꼭꼭 씹어서 잘 먹어야 돼요. 내가 좋아하지 않는 음식들도 한번 먹어보고 그 느낀 점을 이메일이나 카톡으로 부모님과 함께 보내주세요. 사진이나 영상을 함께 보내주시면 더 좋아요. 그럼 기다리고 있을게요. 안녕.